네, 이제 드디어 겨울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 <laughs> 그러니까 그거 어차피 편집됐어요.
와, 호. 난 아까 가을이라고 했는데. 아,
그래서 어, 이제 겨울을 맞이하여 우리 흔히 이제 동지라고 하죠.
아,
어, 이게 동지를 한 주 앞두고 아마 방송이 될 겁니다.
아, 그런가요?
네.
누구 맘대로.
네. 오늘은 십이월
네?
어, 이거,
십오일.
아,
이거 글이, 이거 작가가 있어요?
네, 있습니다.
글이 서정, 서정우 님이 쓰셨네요.
아, 그러니까 옛 이야기인데도. <laughs> 네. 어, 네.
아, 여기서 이렇게 웃으시면 어떡하자는 거죠, 지금?
아, 마음에 드시나 봐요. 네.
아시는 분이신가 봐요.
어, 아주 유명한 동화 작가이시고요. 이름이 특히 좋으시죠.
아,
이분은 딱 낮 열두 시에만 <laughs> 글을 쓰시는 분입니다.
오,
아, 되게 조, 이름, 좋은 이름 갖고 계시네요.
네, 어, 그럼요. 이분은 희망곡도 많으신 분이고요.
어, 어. 정어의 희망곡.
네, 하, 멋집니다.
어,
어, 옛날 옛날에는, 어, 놀랍게도 호랑이들이 자꾸만 자꾸만 민가에 내려왔었대요. 산에 살지 않고 툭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밭으로, 집 근처로 와서 사람들이 막 깜짝깜짝 놀래고 소스라치고, 어, 그리고 희생자들이 자꾸 나타났었다고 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호환 마마가 제일 무서웠다고, 과거에.
아, 그렇죠.
옛날, 옛날 비디오에서 많이 듣던
네.
그렇죠.
호환마마.
어, 더 무서운 건 야동이라고 하는.
네. 앞에, 어, 그렇죠. 네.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빨간 비디오.
응. 반복해서 봐야만 되는.
네, 그 부분 늘어나는. 어, 그런데 이 이제 할머니께서 어느 날 호랑이를 맞닥뜨리는.
음. 아니, 그래서 동화 제목은 아직, 동화 제목 아직 얘기 안 해주셨는데요.
아, 그렇죠. 바로.
<laughs> 네네네.
그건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다음 주야.
궁금하신 분께 다음 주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네.
다음 주에는 꼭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감기를 낫는 법과 함께 이제 할머니께서는 팥죽 할멈이라 불리는데 팥죽을 워낙 잘 쑤시고 그리고 심지어 본인이 심지어 본인이 팥농사를 지으세요.
진짜로 얘기를 안 해주시는 건가요?
그래서 이 팥농사를 지으시는 할머니께서 얼마나 팥으로 만드는 음식들이 맛있는지 이제 주로 뭐 팥으로 떡도 만들 수가 있고 팥으로 죽을 만들 수도 있는데 특히 이제 팥죽을 너무 잘 만들어서 팥죽 할멈이라고 불렸습니다.
어,
근데 어느 날도 팥농사를 지으시는데 뭔가 분위기가 이상한 거예요.
음,
어! 바로 옆에 봤더니 집채만 호랑이가 바로 옆에 와 있었습니다. 그것도 막,
어우.
음.
아, 앞발을 내밀면서 그리고 이빨을 날카롭게 보이면서
아, 아빠를 내밀었나요?
<laughs> 아빠, 아빠 하면서 나타난 거죠. 할머니가 그래서 엄마라는 소리만 들었는데 누가 나한테 아빠라고 하지? 어, 이상하다.
<laughs>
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지, 아빠를 내밀어가지고 할머니는 좋아하신 거 아니야, 남자가 와서.
그렇죠. 아유, 이제 어, 왜 남자지 하면서 좋아했는데 알고 보니 어, 털이 북슬북슬한 안타깝게도 호랑이였습니다.
아,
그래서 할머니 이제 오들오들 떨었겠죠. 어, 아니 아니 나한테 오면 안 돼 하면서 깜짝 놀랐는데 그때만 해도 호랑이가 너무 이제 자주 빈번하게 출몰하니까 할머니께서는 아 이제 내 차례구나, 어떡하지?
음,
이웃마을 누구도 당했다던데 이제 나구나라고 이제 힘들어했어요. 근데 이제 할머니께서 얘기하셨죠.
음,
할 말이 있는데 내가 지금 팥을 이렇게까지 지금 농사를 지어놨는데 이거 거둘 사람이 아무도 없다. 우리 집에 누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부탁이 있는데 너
음,
음,
지금 나 잡아먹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라. 그러니까 그럼 너, 너 나한테 뭐 해줄 거냐고 이제 호랑이가 화를 냈어요. 그랬더니 아, 내, 내 별명이 팥죽 할멈이다.
음,
진짜 진짜 맛있는 팥죽을 너한테 먹여줄 수 있다. 근데 그때 동지까지 좀만 기다리고 내가 팥을 다 수확하고 그래도 어느 정도 일을 해놓고 내가 가야지. 이대로 던져놓고 가면 이때까지 공사, 농사 지은 게 지금 뭐가 되느냐. 여기 한번 둘러봐라. 정말 정말 내가 농사를 이렇게까지 깨끗하게 지어놨다. 좀만 기다려달라 했더니 호랑이 입장에서 아씨 그럼 다른 산짐승 다른 거 잡아먹고 올까 약간 고민이 됐어요. 진짜 맛있는 팥죽 너 정말 이제 못 먹을 걸.
음,
내가 없으면 너 그거 누구한테 먹을 거야. 진짜 그거 먹고 그때 가서 나 잡아먹으면 내가 할 수 없다고 생각할게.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호랑이도 아씨 그러면 일단 알겠다.
음,
언제 줄래 했더니 동지에 팥죽을 원래 먹으니까 십이월 이십이일에 와라. 그래서 알겠다. 그러면 그때 내가 먹고 내가 딱 날짜 스케줄러에 기록해 놓겠다.
음,
정말 정말 지금 디 마이너스 얼마 안 됐다. 딱 가겠다라고 하면서 호랑이가 유유히 갔습니다. 그리고 할머니 그날부터 늘 하듯이 농사를 짓는데 하나도 안 기쁜 거예요.
음,
농사를 짓는 일이. 너무너무 두렵고 괴롭고 날짜가 가는 일이 힘들었어요.
음,
그리고 내가 이렇게 농사를 지어봤자 팥으로 죽을 끓일 때쯤에는 그 녀석이 와서 나를 잡아먹겠구나.
음,
내 삶이 불과 며칠 남지 않았구나라고 생각하면서 늘 울었죠.
음,
매일매일 울었어요. 그리고 농사를 짓고 또 울고 수확하고 울고 그런 일들이 이제 반복되었습니다. 드디어 이제 팥죽을 끓여야 하는 동지가 가까워져 왔습니다. 그래서 커다란 가마솥에다가 붉은 팥을 넣고 할머니께서 평소에 솜씨를 한껏 발휘해서 이 팥죽을 끓이고 있는데 할머니의 팥죽 솜씨는 뭐 너무 소문이 나서인지 세상 만물이 다 알았어요.
음,
그때 알밤 하나가 지난 가을에 떨어졌던 어, 가을 밤 한 녀석이 어디서 있다가 딱 나타나더니 할머 왜 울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너, 너 뭐야?
음,
하면서 깜짝 놀라더니 나 이제 좀 있으면 이 팥죽 다 만들면 호랑이가 와서 나 이제 죽어 하면서 할머니께서 막 속상해하면서 이제 나 팥죽 퍼주고 죽어야 돼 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알밤이 내가 도와줄게. 내가 할 수 있는 한 도와줄 테니까 할머니 울지 마. 그 대신 그 맛있다는 팥죽 나도 먹게 해줘. 그랬어요. 그래서 할머니가 알겠어 하고는 팥죽을 조금 떠서 누구나 먹을 수 있게끔 부엌 한 귀퉁이에다 놔줬습니다.
음,
그래서 이 녀석이 먹었는지 어땠는지 조금 맛보고는 어, 갑자기 아궁에 있는 제 속으로 탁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녀석 또 그새 어디 간 거야 라고 하고는 이제 잠시 만난 밤과의 대화를 끝마쳤습니다. 그리고 또 막 울고 있었어요.
음,
그러고 있는데 할머니께서 또 눈물을 주르륵 주르륵 흘렸더니 어, 어디서 또 자라가 나타나더니 할머니 왜 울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나 지금 너무 슬퍼서 <laughs> 울고 있는데 좀 있으면 호랑이가 와서 나 잡아먹을 거야. 내가 이렇게 팥죽 맛있게 끓이는 할머니라서 다 나눠주는데 호랑이에게도 주고 난 이제 내가 잡아먹히고 말 거야 한 거죠. 그랬더니 자라가 할머니 나한테 조금 주면은 내가 먹고 나도 도와줄 수 있는 데만큼 한번 도와줘 보겠다 라고 해서 그래 고마워 너도 먹어 하고 이제 조금 옆에 떼준 거죠.
음,
그러고 있는데 어디서 송곳이 튀어나오더니 그리고 어느새 맷돌이 튀어나오더니 막 서로서로 난리가 난 거예요. 할멈 나도 줘 나도 줘 할멈 맛있다는 소문 다 들었다.
음,
그래서 그래 고마워 하고는 주위에 다 나눠줬어요. 그리고 다들 하는 말이 할멈이 위기에 처하면 내가 도와줄게 걱정하지 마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아휴 이 녀석들 말만 들어도 고맙긴 하지만 솔직히 니들이 무슨 내가 호랑이에게 당할 때 어떻게 도와주려나 라고 했지만 그래도 할머니가 인심 좋게 조금씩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저 바깥에 있던 거적대기, 어, 이렇게 쌀자루 담는 그런 거적대기 녀석마저 와서도 할머니 나도 줘.
음,
그래서 할머니가 정말 이것들이 보자 보자 하니까 하면서 어, 풍부하게 만들어낸 이 팥죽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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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주었어요. 정말 이제 더는 없겠지 싶을 정도로 모두 다 주었어요.
음,
어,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이 녀석들이 다 팥죽을 조금씩 맛보더니 각자 다 자기 자리로 간 거예요. 나름대로 다 생각이 있는지. 막 맷돌은 저 문 위에 막 올라가고 막 거적대기가 막 입구에 자기가 딱 자리 잡고 뭔가 이상하게 각자 다 자리를 잡았습니다. 심지어 지게 녀석도 오더니 할머니 울고 있는데 할머니 나는 왜 안 줘 하면서 마지막까지 끝까지 팥죽을 얻어먹었어요. 그리고 할머니 있는 대로 탈탈 털어서 이제 모두에게 주었고 호랑이가 오는 그 순간만 기다릴 수밖에 없었는데 호랑이가 제 집처럼 이 날짜를 잊지 않고 딱 기록해둔 호랑이가 왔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십이월 이십이일 동지잖아 하고는 딱 오더니 당장 내 팥죽 내놔 그리고 할멈 잡아 먹어야겠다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할머니가 약속은 약속이니까 그래 네 팥죽을 저곳 부엌에다 놔두었다 라고 해서 어디 보자 하고 이제 딱 들어간 거죠. <gasps> 부엌으로 들어가는데 그 펄펄 끓는 아궁이 곁에서 갑자기 밤 하나가 딱 튀어나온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밤이 일단 호랑이의 눈을 팍 치고 맙니다. 그래서 호랑이가 아!
음,
하면서 깜짝 놀라게도 자기 이제 눈이 어, 이때 눈탱이가 밤탱이가 <laughs> 되는 거죠. 밤이 튀어와서 어, 눈이 이제 어, 퉁퉁 붓게 됩니다.
음,
그래서 아 이거 뭐야 하면서 깜짝 놀랐는데 이제 일단 밤은 자기의 몸을 던져서 최선을 다해서 호랑이에 공격했어요. 밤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힘을 발휘한 것이었죠. 그리고는 일단 호랑이가 눈을 다친 상태에서 할머니는 어, 누가 진짜 밤이 나를 도와주려나 하고 깜짝 놀랐어요.
음,
이때 호랑이의 앞발을 어, 자라가 꽉 깨문 거죠. 마치 장어가 이렇게 유력한 <laughs> 정치인의 손을 깨무는 것처럼 놀랍게도 어, 이 자라가 이 호랑이의 앞발을 꽉 깨물어 버렸습니다.
음,
호랑이 아빠가 아니라 호랑이 앞발을 <laughs> 꽉 깨물어 버렸습니다. 그리고는 깜짝 놀랐겠죠. 이 자라에 의해서. 그러고 있는 찰나에 아! 하는데 깜짝 놀랍게도 또 송곳이 오더니 이 호랑이의 어, 팔등을 꽉 찔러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손도 못 쓰겠고 너무너무 아팠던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빨리 뛰쳐나가야지 하는데 문으로 나가려고 하는 순간 문을 건들리자마자 갑자기 맷돌이 자기 몸을 던져서 호랑이 머리로 쿵 하고 떨어진 거죠. 그래서 이제 호랑이가 아!
음,
하고 이제 넘어졌는데 넘어지자마자 거적대기가 호랑이를 돌돌 말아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호랑이는 완전히 꽁꽁 묶였는데 기다리고 있던 지게가 호랑이를 쥐고는 가서 강에 풍덩 버려버렸다. 그래서 이제 다시는 호랑이들이 이 소문을 듣고는 아, 민가에 갔다가는 호랑이가 저런 식으로 당하더라.
음,
사람이 손을 쓰고 어, 공격하지 않아도 저곳은 굉장히 위험한 곳이더라. 그래서 절대 민가에는 남의 집 부엌엔 들어가서는 안 되고 절대 절대로 우리는 어, 산에서 모든 먹을 것을 해결하자.
음,
라고 해서 다시는 이 산 너머 민가에 내려오지 않게 되었다는.
음,
그래서 동짓날에는 누구 하나 할 것 없이 섭섭해하는 이가 없도록 모두에게 팥죽을 나누어 주라고 했다는 할머니 팥죽 할멈과 호랑이라는 작품이었습니다.
음,
음.
어.
<laughs> 다 아는 내용이죠.
아, 내가 아는 내용이랑 달라서.
아, 그래요?
이게 나도 잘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이렇게 고춧가루가 나와서 호랑이가 이렇게 눈이 따가워 하니까 어, 수건으로 닦으라고 줬는데 거기에 이렇게 뭐 이렇게 바늘이 있어가지고 어 바늘이 있어서 어 이 눈을
바늘. 어.
아,
더 따갑게 찔렸고 그러 그러다가 이제 거적으로 가서 그, 아, 아파하다가 이제 거적대로 가서 뭐 물 이렇게 굴러가지고
음.
음,
물에 갔다 뭐 이런 내용으로 저는 들었던 것 같아요, 어릴 때.
음,
그리고 할머니가 저렇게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고 그 바늘이 있는 수건을 건넨 것도 할머니였고, 그러니까 뭔가 할머니도 뭔가 거기서 역할을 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음,
제가 들었던 내용은. 이제 뭐 동화니까 뭐 여러 사람들이 뭐 각색도 하고 뭐 사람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면서 달라질 수도 있었을 것 같긴 한데 이거를 보고 이 동화를 보고 정말 처음에 되게 놀랐던 건 밤이 팥죽을 먹는 내용이었어요.
음.
이거는 <laughs> 뭔가 같은 종족을 먹, 먹는 느낌 아닌가요? <laughs> 이거는.
아, 그러네요.
어, 저는 좀 그때 어? 어 되게 충격적이었거든요. 밤이 팥죽을 먹는다고?
아, 땅콩 이런 애들 같은데.
<laughs> 네, 그래서 그때 일차적으로 놀랐고 난 뭔가 그 밤 팥죽이 생긴 유래인가 뭐 이렇게 <laughs> 하다가 밤이 먹는 걸 보고 어?
그러니까 밤은 팥죽 안에 재료로 쓰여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어.
어.
근데 <laughs> 밤이 팥죽을 먹었다고 해가지고 오 이거는 아 약간 충격적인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laughs> 들었고 그리고 할머니도 난 되게 놀라웠던 게 처음에 이제 나중에 아 지금 팥 지금 키우고 있고 하니까 팥을 다 키우고 날 때까지 기다려달라라고 얘기를 했을 때 나는 뭔가 할머니가 아이디어가 있는 줄 알았어요.
음,
뭔가 이 시간을 벌어서 뭔가를 할 생각인 줄 알았는데 그냥 계속 울면서 그걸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음. <laughs> 그냥 팥에 대한 사랑인 거, 사랑인 거지, 그냥.
아 상당하다.
어, 어.
저런 애정이면 어, 뭘 해도 성공하셨겠는데.
진정한 농사꾼.
어, 그래서 정말로 음.
아니, 그리고 도, 팥을 들고 도망을 가도 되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팥을 들고 도망을 가든지 아니면 그냥 뭐 내, 내 목숨이 중요하면 이제 그러고 호랑이가 물러났으면 도망가 살 길을 찾으면 되잖아요. 일단 어쨌든 그, 그 동지 때까지는 안 온다는 거니까. 근데 거기 계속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면서 농사를 지었다는 게, 와, 이게 이해가 되나?
그냥 아니면 마을 사람들하고 같이 뭔가 그 호랑이를 쫓아낼 방도를 생각했을 수도 있었을 텐데.
그쵸. 어, 왜냐면 이미 오는 날짜를 다 알고 있는 거니까 뭔가 함정을 판다거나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건데 어쩜 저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울고만 계셨을까?
음, 음. 그러네요. 그러고 보니.
근데 할머니가 만약에 도망을 갔으면 어쨌든 어디에 가서 살더라도 호랑이는 오지 않았을까?
음. 응? 호랑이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민가에 호랑이가 많이 내려오던 시절이었으니까 결국은 어떤 호랑이가 와도 왔지 않았을까?
음, 아니, 그러면은, 그러면은 또 호랑이한테 얘기하는 거지. 조금만 있다 오라고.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
그렇죠. 어. 왜냐면 그 호랑이가 또 다른 호랑이 거니까 또 얘기하면 되죠.
<laughs>
겨울에 와라.
음,
돈 팥죽 해주겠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어.
어.
그리고 또 딴 데 살짝 옮겼다가, 어, 네가 그때 그, 그 할멈이냐.
음.
나한테 속여놓고 하면 아니다. 난 그런 적이 없다고 딱
어,
<laughs> 그렇죠.
잡아떼고. <laughs> 그런 식으로 해서 사, 뭐, 인생을 <laughs>
그러면 되죠. 어. 계속 생명 연장을 하시면 되죠. 그렇게. <laughs>
그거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음.
어, 계속 거짓말을 하면서 사기치면서 I am 신뢰 하면서.
영생하셨다는 이야기 아닌가요?
어, I'm 실례요 하면서 넥스트 타임에는 <laughs> 저쪽 집으로 가야겠다 뭐 이러면서.
<laughs> 어, 아임 실래요. 그렇죠. 어, 그렇죠. 넥스트 타임에 팥죽 주겠다. 넥스트 타임에 날 잡아 먹어라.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laughs> 생명 연장을 하시면 되는 거, 게 아니었나.
음. 음. 어, 그러니까 그 호랑이의 그런 약한 부분을 찔러가지고 계속 이제 연기, 연기하고 연기하는 것도 괜찮을 방법이었을 것 같은데.
음,
그리고 왜 동, 동네 사람들하고 상의를 한 것이 또 아니고 혼자 울고 있는데 갑자기 또 주변에서 나타난 걔네들은 도대체 뭐, 왜 나타난 건지.
음,
그리고 사실 만약에 그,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얘네들도 어떤 호랑이에 대한 안 좋은 기억들이 많은 친구들이야.
음,
그러면 힘을 합쳐가지고 우리가 다 무찌르자. 이것도 아니고 뭐, 못이라든지 뭐 이렇게 걔네들은 호랑이에 대한 악한 감정을 가질 이유가 전혀 없는 애들인데 갑자기 막
음. 어. 아니, 그리고 그게 차라리 할머니가 평소에 이 동, 이 물건들한테 되게 잘해줬다라든지, 뭐, 뭔가 이렇게 누가 버린 건데 주워와서 뭐 이렇게 잘 대해줬다라든지, 뭔가 그런 건 모르겠는데, 이 물건들이 팥죽을 먹고 내가 할머니를 도와주겠다라고 한다는 게, 아, 이게 조금, 이 서정호 작가님, 서정호 작가님 조금 잘못
음, 음. 이건 약간 그거 아니야?
아니, 작가가 문제네, 작가 저거.
생각하신 게 아닌가.
<laughs> 작가가 문제네.
아, 그런 생각이 좀 들어. 그리고, 그리고 사실은 이것도 이상하지만 또 제일 이상한 거는 호랑이가 팥죽을 먹겠다고 몇 개월을 기다려준다는 거거든요. 호랑이는 육식동물이잖아요, 육식동물.
미슐랭 아닐까, 미슐랭.
육식동물.
할머니가
<laughs> 아니,
아, 아, 할머니.
아 호랑이가
어, 호랑이가 이게 맛집을 찾아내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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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거 아니에요?
아
이 할머니가 잘 모르고 이 엉뚱한 애를 갖다가 물에 던진 거 아니에요? 사실은 먹어보고 미슐랭 <laughs> 주려고 온 건데.
아, <laughs> 아, 맞네.
<laughs> 별, 별 주려고 온 건데.
아, 별 받는 건가요?
아, 호랭이가 아니고 미슐랭이었는데.
어, 어,
음.
아 그래서 아 그래서 별을 받으면 사람들이 많이 와서 돈도 많이 벌고 했을
어,
아이고,
마요.
텐데.
아이고.
아, 괜히 겁내셔가지고.
어, 이-
<laughs> 결국에는
아
사실 호랑이의 탈을 쓴 백종원 이런 사람이었는데.
엄마한테 사람, 호랑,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laughs> 아이고, 큰일 났네.
그래서 성공하게 해주려고 왔는데, 아, 그렇네요.
그러면 아 그 엄청난 걸 놓쳐버렸네.
쓸데없이 밤이랑 송곳이랑 나서가지고 지금.
아, 그러니까.